사철의 봄바람 불어있고, 이쪽으로 더 오시죠? 오른쪽으로. 오는 오, 이영수 전도사님 차단 이쪽으로 오세요. 음의 반석도 든든하다. 우리 집 즐거운 동산이라. 고마워라 임마누엘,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. 고마워라 임마누엘, 복되고 즐. 반주만 반주만 하고 후렴 한 번 더 하는데 옆 사람 손을 잡을 수 있으면 손을 한번 잡읍시다. 에, 손 잡을 수 있으면 손을 잡으세요. 우리는 한 절입니다. 후렴만 합니다. 가사 띄워주고요. 고마워라 고마워라 임마누엘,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. 고마워라 임마누엘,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. 앞에 나온 장로님하고 저하고 교역자들이 여러분 새해 인사하면 여러분들도 마음으로 목사님 장로님에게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우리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다 같이 할까요? 성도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시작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예. 자, 이제 요, 양쪽으로 요, 요 가운데로 해서 서로 이렇게 바로 봅시다. 네, 우리 장로님들도 이렇게 하면 서로 보고요. 좀 이렇게, 이렇게 서로 이렇게 보는 거예요, 이렇게요? <laughs> 자, 이거 동서남북 갈리면 안 되는데. <laughs> 자, 서로 보시면서 우리가 에, 사랑의 하트를 쏘면서 에, 아, 먼저 한번 그냥 새해 인사합시다. 시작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우리 서로 사랑의 하트를 쏘면서 새해 잘 될 줄 믿습니다. 시작. 새해 잘 될 줄 믿습니다. 박수로 영광 돌립니다. 네, 한번 자리에 들어가시고요. 네, 네. 에, 설교하기 전에 이렇게 또 뭐 저는 오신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한번 이제 빠진 분이 있으면 한번 좀 소개 좀 해주고요. 이렇게 매년 명절이면 이렇게 우리 교우들의 가정에 자녀들이 오기 때문에 안 오면 이상해요. 네, 그 중에 한 분을 소개합니다. 우리 오정진 권사님 가정에 우리 오천재 집사님, 김순천 권사님들이죠. 어디 계세요? 네. 아, 일어나 봐요. <laughs> 박수 한번 해주세요. 네. 네. 이윤석 성도님, 우리 자녀들 오셨네요. 아유, 훌륭한 자녀들. 아, <laughs> 예. 아이고, 코로나 때 마스크 사업이 얼마나 잘 되는지 마스크를 막 몇 박스 갖고 오셨는데, 우리 이윤석 성도님, 고성국 권사님도 자녀들이 이제 안 오면 기다려지는 데 됐어요. 우리 고 권사님 어디 계세요? 예, 우리 자녀들 키도 크고 잘생겼어요. 박수. 예. 아, 그 다음에 우리 전강희 집사님 남편 되시는 우리 김영수 우리 성도님이에요. 아이고, <laughs> 박수요. <laughs> 아, 손종숙 동서도 일어나는 거예요. <laughs> 동서 되시는 분이 이렇게 나란히 오셔서 얼마나 감사한지. 우리 김영수 성도님은 매일 제가 기도합니다. 왜냐하면 우리 아내 되시는 분이 계속해서 이름으로 헌금을 드리고, 큰일 나갔네. 집에서도 부부싸움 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주일헌금 드리고 계속 제가 축복 기도를 해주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최신호 성도님, 우리 누님 되시는 최인혜 권사님 어디 계세요? 아, 그래요. 박수 한번 해주세요. 우리 <laughs> 잘 오셨어요. 네. 어, 그 다음에 민금순 권사님, 우리 민금순 권사님, 네, 우리 자, 우리 누구죠? 민금순, 어, 아, 우리 자녀 감사해요. 아이고, 우리 민 권사님, 에, 가정은 경찰들이 참 많아요. 경찰가 참 잘 됐어요. 또 있나요? 우리 자녀들 혹시 자녀, 며느리, 아들, 딸 제가 다 알지 못 알고 있는데, 에, 우리 저 뒤에 오는 우리 김영민, 우리 김영민 집사님이죠? 우리 와이프, 아들 어디 갔어요? 에? 그랬어요? 일어나 봐, 일어나 봐요. 아, 우리 여수에 제가 천, 두 번째 목회할 때 가장 힘들 때 청년으로 와서, 아, 얼마나 우리 청년 활동 많이 했는지. 근데 음성, 음성? 음성으로 가서 그 사과 장사, 사과 과수원 했는데 매년 좋은 사과를 보냈는데, 이제는 좋은 사업을 지금 하고 있는데, 부인을 만나서 결혼해가지고 우리 아들하고 명절날 얼마나 바빠요. 그런데 인천 오야 되겠다. 목적은 차이나타운입니다. <laughs> 아들이 거기를 꼭 가자고 해서, 아, 그럼 우리 오 목사님이 섬기는 교회 아침에 일찍 이렇게 왔어요. 우리 박수 한번 해요. 아이고, 네.
에, 우리 삼, 사 층에도 제가 소개 못했으니까 유아실에도 어, 우리 서로 모두 환영합니다. 박수 한번 합시다. 축복합니다. 네. 네.